저는 전남 구례에서 온 이혜란입니다. 이 시에는 우리 신님이 그동안 걸어오신 그 길과 또 우리 그 신님을 만난 저희들이 앞으로 어떻게 삶을 살아가게 되는지에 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허경영의 일생을 시 하나에 다 담을 수가 있어. 녹음기와도 같아.
신이 걸어가는 길. 지구의 상황이 시급합니다. 신속한 신인 강탄을 요청합니다. 인간의 문명을 뽐내던 바벨탑은 탐진치의 극치로 허물어져 지구별을 향해 어느 고결한 여자에게서 신인 탄생하다. 피비린내 약육강식의 자본주의와 허울뿐인 공산주의의 첨예한 대립이 낳은 전쟁 고아, 자신 가문의 소작농이었던 집안에서의 처절한 머슴살이, 슥슥 면도칼로 베는 듯한 추위, 진피층 속살까지 숯검댕이 등짝으로 태워버린 땡볕 아래의 고된 노동, 호떡 하나로 연명해가는 끊어질 듯 가녀린 거미줄 목숨, 기름기 하나 없는 맑은 피 뽑으며 거지 삶의 생존 투쟁 속에서도 반드시 가야만 하는 길, 지구 지옥의 심연 속으로 꺼져가는 절망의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 쓰러진 몸을 다시 부둥켜 세운다. 수백 번 짜집기한 단벌 교복 속에 수백 마리의 생명들과 동거하는 삶, 교복 솔기 사이로 바글거리는 이들의 서식지, 옷 한 벌만 더 있어도 솥단지 물 펄펄 끓여 깨끗이 입어봤으면, 신문지 방어복 살갗에 두르고 찌든 때로 다림질된 옷을 걸치고 살아도 손에 책을 놓아본 적이 없다. 인간 정글 속 돈에 굶주린 하이에나 사기꾼들에게 찢겨버린 만신창이 가슴, 탐욕의 개거품으로 범벅된 저 목구멍들 속에서도 다시 손톱에 나를 세워 견디어 나온 세월이여, 허공에 내팽개진 영혼들 말씀의 불로 얼음덩이 가슴을 녹여낸다. 두려움의 지뢰밭을 헤매던 자들의 마음에 희망의 불씨를 성공시킨다. 선홍빛 맑은 피를 뿌리고 가난한 뼈를 갈아 넣어 곱게 깔아놓은 축복의 생명길. 꽃잎 눈물로 몸둘 바를 모르며 초대받은 영혼들 걸어간다. 영원할 것 같기만 하던 사골국 진국의 여행을 끝내고 귀향하는 영혼의 본향 백궁. 태고적부터 써내려간 윤회의 이야기 보따리 가슴 가슴마다 들려줄 날이 눈앞에 펼쳐진다. 고통이란 이름표를 떼고 추억이란 이름표로 고쳐 쓴다. 날개를 활짝 펴라. 백궁을 향해 금이 환영하는 천만의 영혼들이여, 신의 권능에 기대어 신의 사랑으로 살아간다. 영원히 영원히.
그 시가 노래보다 무섭죠? 노래는 시를 못 따라가요. 어, 그래서 공자는 시경에서 어, 모든 말을 성군자들은 모든 말을 시처럼 해야지 말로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용을 함축하라는 거죠. 최대한 함축하는 게 공부야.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마음을 최대한 함축해서 시로서 표현해야 듣는 자들이 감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참 시는 굉장히 우리의 많은 책 한 권을 시 한 줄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경영의 일생을 시 하나에 다 담을 수가 있어. 시라는 것은 아주 응축되어 있는 녹음기와도 같아. 아주 축소해서 그 안에 그냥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음.
저는 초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고요. 어, 제가 사실 시와는 전혀 인연이 없었던 저였는데 삼 년 전 우리 허경영 시인님을 만나고 나서 시를 쓰게 되었습니다. 어, 시인님을 만나기 전에는 어, 지구촌을 바라보고 있을 때 어, 저는 정말 절망의 늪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자손과 저의 자식들이 과연 이 지구촌의 이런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 미래의 어두운 그 암울한 세계를 바라보고 있었고, 또 저 개인적으로는 저 자신이 사후에 과연 윤회를 할 것인지 아니면 제가 평생을 믿어온 대로 천국을 갈 것인지 지옥을 갈 것인지에 대한 저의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인간의 무지로 인해서 오는 그 두려움은 어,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허경영 시인님의 강연을 듣고 나서 저분이야말로 우리의 다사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라는 것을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그 기쁨에, 그 기쁨이 넘쳐 흘러서 이 시와는 인연이 전혀 없던 제가 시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 시에는 우리 시인님이 그동안 걸어오신 그 길과 또 우리 그 시인님을 만난 저희들이 앞으로 어떻게 삶을 살아가게 되는지에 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